나머지 부분도 해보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스타일이라고 하는 부분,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이쪽 부분을 사용하는 거 정도를 했고, 이제 그거에 대한 정확한 세부 설정들 하는 걸 하고 있고요. 이쪽 부분은 이제 edit에서 선에서 좀 쓸만한 기능은 이 프로파일이 뭔지는 좀 알아두시고 쓰십시오. 프로파일. 요게 이제 성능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작업할 땐 끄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고, 이제 연필 스케치 모양의 느낌 하실 때는 이 extension하고 jitter가 연필 스케치 느낌을 만들어 주는데 효과가 있으니까 요 값들을 기억하셨다가 모양 내실 때 좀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두 번째 있는 거 눌러보면은 프론트 컬러, 백 컬러라고 하는 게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좀 이따가 재질을 지금 하긴 그렇고 재질할 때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여기서는 요 부분 프론트 컬러, 백 컬러 정도만 알면 됩니다. 이 모델링 하다 보면 면이 뒤집힐 때가 있어요. 그 뒤집힌 면의 색을 보여주는 거예요. 이건 올바른 면의 색은 흰색, 뒤집힌 면의 색은 요 색으로 보여줘 라는 뜻이에요. 간단하게 먼저 좀 보여드리면, 저희가 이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이 모델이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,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이 면이 앞뒤가 뒤집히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뒤집히는 경우가 있는데, 요럴 때 색을 보여줘서 이 면이 뒤집혔다라는 걸 보여주는 색이 이 색입니다. 그래서 저는 기본 색으로 놓고 쓰는데 좀 확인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색을 바꿔놓고 쓰시는 분도 있는데, 그게 여기에 있는 부분입니다. 일단 면이 뒤집힌 건 안 좋아요. 좋을 리는 없습니다. 요거를 조절하는 방법도 나중에 같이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뒤에 넘기면은 이 백그라운드 컬러가 있는데, 요 부분은 요 색이에요. 요 색. 뒤에 있는 애들 스카이 부분이 있고 그라운드 부분이 있는데, 그라운드 부분은 요 밑에 요 수평선 아래쪽 여기의 색을 뜻하고, 스카이 색은 여기 부분의 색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변하잖아요. 여기의 색을 지정하는 겁니다. 특별히 바꿀 일은 초반엔 없을 거예요. 근데 나만의 스타일을 좀 만들고 싶거나 할 때, 그럴 때 좀 써보시면 좋긴 한데 중요한 옵션은 아닙니다. 그리고 넘어가시면은 이제 워터마크는 여기 우리 회사 로고 같은 거 이제 새겨 넣는 거예요. 화면에다가. 그러면 이제 누가 만들었는지 뭐 그거를 알게끔 하기 위해서, 또는 다른 사람이 이상한 데 쓰지 못하게 할 때 쓰는 기능이고요.
마지막에 있는 여기 부분은 꼭 한 번씩 나중에 의도적으로 한 번씩 보세요. 이거는 이제 작업하는 동안에 좀 보여지는 애들 설정이다 보니까 기본값 써도 상관은 없는데 바꿔놓고 쓰는 게 편한 경우도 있으니까 여기서 섹션 부분, 잘린 부분에 색을 칠하는 거, 또는 잠긴 부분에 색을 바꾸는 거, 또는 가이드의 선에 색을 바꾸는 거, 이런 거 씁니다. 그래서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가이드는 빨간색 놓고 써요. 눈에 잘 보이라고. 바꾸셔야 될 일은 아니에요. 바꾸셔야 되는 건 아닌데 바꿔놓으면 빨간색으로 보이니까 좀 눈에 잘 띄어서 이렇게 쓰는 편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스타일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활용해 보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모양 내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왕에 한 김에 뷰 도구에 툴바에 들어가셔서 아래쪽에 내려오면은 섀도우라고 있습니다. 섀도우. 물론 얘도 아이콘을 켜놓고 쓰셔도 되는데 사실 안 켜놓고 오른쪽에 있는 트레이로 그냥 쓰셔도 돼요. 그래서 이 도구를 먼저 좀 보면은, 왼쪽에 있는 상자 있는데 누르시면 그림자가 켜져요. 한 번 더 누르면 그림자가 꺼집니다. 그런데 작업하는 동안에는 켜놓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느려져서 그래요. 그리고 J, F, M, A, M, J, J, A 뭐 이렇게 돼 있는 요거는 월이에요. 월. 월. 1월, 2월, 3월, 4월 그거고요. 그 옆에 있는 거는 시간대입니다. 시간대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제 그림자가 생겨지는 것 또는 실내로 그림자가 어디까지 들어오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때 또는 효과 같은 거 낼 때 사용을 하고요. 오른쪽 트레이에 보면은 섀도우라고 있고요. 여기서는 간단하게 이제 바 형태로 조절할 수 있는데 이 트레이를 띄워 놓으면은 얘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뭐 별다른 건 없고요. 시간대를 여기 있는 숫자로 바꿀 수 있고 끌어옮기셔도 되고요. 끌어옮기셔도 되고 여기에 보면은 7월 23일 이렇게 날짜로도 나오죠. 그리고 이제 얘네들보다는 여기 트레이를 쓸 때 알아두면 좋은 게 다크하고 라이트 부분이 있는데, 다크하고 라이트 이 부분이 이제 그거예요. 라이트 부분은 밝은 부분, 태양이 비추는 부분을 얼마나 밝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정이에요.
그리고 아래에 있는 다크는 그림자 부분, 그러니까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더 어둡게 할 것인가 조금 밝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정이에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스타일 만드실 때 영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꼭 스타일로만 조절하는 게 아니고 이 그림자의 밝기가 자연스러우면 조금 더 그럴싸해 보여요. 그래서 저 부분도 좀 저희가 최종 문서를 보여주거나 할 때는 효과가 있으니까 쓰실 때 꼭 한 번씩 써보시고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섀도우까지 해서 이제 뭐 원하는 설정들을 하고 쓰시면 됩니다.